망원경 만들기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원경 안에 들어있는 먼저 볼록 렌즈, 여기 하나는 접안 렌즈, 하나는 대물 렌즈인데요. 이렇게 볼록 렌즈 두 개를 이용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비교해 가면서 볼록 렌즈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 자, 그 이후에는 스티로폼 원형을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큰 원형엔 큰 렌즈를 끝부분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수평이 되도록 잘 맞도록 끼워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작은 렌즈는 작은 판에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맞게 끼워주신 후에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양쪽 판, 원판 가장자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가 두꺼우니까 이렇게 반씩 잘라가지고 가장자리에 붙여줍니다. 이쪽 끝부분에 둘러가면서 이렇게 4개씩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처럼 지금 모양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 주시고요. 별지 A를 준비합니다. 자, 별지 A를 보시면 윗부분은 이제 검정 부분인데 이 검정 부분이 렌즈와 이렇게 달 수 있도록, 자, 보시면요. 끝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넣어 붙여주신 다음에 김밥을 말듯이 돌돌 말아서 자, 이처럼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고 마지막에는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끝부분에 고정을 해줍니다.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원통을 만들어주세요. 자, 우리가 만드는 오늘 망원경은 케플러식 망원경으로 독일의 천문학자 요하네스 케플러가 갈릴레오식 망원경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두 개의 볼록 렌즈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 두 개의 볼록 렌즈를 지금 나중에 관찰을 해보시면 상이 어떻게 보일지 먼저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게 해주시면서요. 지금 큰 렌즈와 같은 방법으로 작은 렌즈도 같이 이렇게 경통을 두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경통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지금 큰 렌즈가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그 다음에 작은 렌즈가 있는 쪽이 안으로 갈 수 있게끔 별지 이 안쪽으로 사이에 살짝 끼워서 넣어줍니다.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조금 더 힘이 가도록 넣어주세요. 이렇게 끼워줍니다. 작은 렌즈 쪽이 접안 렌즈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눈에서 한 2에서 3cm 정도 떼은 다음에 렌즈의 거리를 조절하면서 가까운 곳과 먼 곳의 차이를 비교하면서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이 케플러식 망원경은 조금 더 시야가 넓고 상이 안정적해 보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또 하나는 관찰했을 때 상하 좌우가 이렇게 바뀌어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개의 볼록 렌즈를 이용해서 망원경 만들기를 한 후에 관찰해 보면서 렌즈의 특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